아멘. 아멘. 오늘 아버지께 영원한 것들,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에 나라와 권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영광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영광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안에 있는 신령하고 위엄 있는 것들을 세상에 나타내시는 모습, 방법, 이렇게 그것이 영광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영광은 하나님의 것이지 세상 것이 아니다. 세상에는 영광이 없습니다. 세상은 어둠이고 세상은 죄악이고 또 세상에 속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영광을 쫓아서 가는 것 같은데 그러나 세상 영광은 영광이 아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셔서 보여주셔야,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능력 주셔야 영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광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이미 예수 믿고 하나님의 영광을 힘입어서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죠. 구원받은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 드리는 것도 영광을 돌리는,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 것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예배요, 기도요, 찬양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영광을 사람에게 나타내셨는데 아브라함에게 깊은 밤 흑암 중에 그 제물을 가져와라. 그래서 3년 된 암염소, 비쌉니다. 그게 비싸요. 3년 된 암소, 암염소, 암소, 3년 된 그 제물을 가져오도록, 숫양, 산비둘기, 또 집비둘기 이런 걸 가져오라. 부자의 제물로부터 시작해서 산비둘기, 집비둘기 이거는요 가난한 자의 예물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이 드릴 수 있는 모든 제물을 가져와서 그거를 쪼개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 한밤 중에 하나님이 불꽃 가운데 나타나시죠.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 사이로 이렇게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브라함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서야 아브라함에게 영광이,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그 영광은 내가 이 땅을 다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말씀이 있었고, 그 약속의 말씀을 무엇으로 증명하겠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이 자기의 영광을 그렇게 예배 가운데, 제사 제물 가운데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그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찬양할 때 영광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타지 않는 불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어요. 내가 너에게 함께 할 테니까 가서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을 구원하라. 하나님이 영광을 입혀주셔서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애굽 땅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신 줄 믿습니다. 구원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겁니다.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데 바위 위에 제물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나타냈습니다. 불꽃이 불이 임하여서 그 제물을 태우고 불꽃과 함께 천사가 하늘로 올라가는 영광을 보여줘요. 이사야서 6장에 보니까 스라핌 찬양대가 찬양할 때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나님께서 타는 불꽃 화로 수저로 숯불을 집어가지고 이사야의 입에다가 대니 그 죄가 사하여지고 하나님께 영광 찬양을 드리는 내용이 나오거든. 그 예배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다. 신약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영광이 나타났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요한복음 1장 14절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예수 그리스도로 그 영광을 나타내셨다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되는 거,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지는 이와 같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임한 것을 믿고 아멘 합시다. 아멘. 영광의 자녀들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영광이 임했어요. 마리아에게 영광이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이렇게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 은혜가 능력으로 마리아의 몸에 임하게 되는 것. 독생자를 잉태하게 되었어요. 저와 여러분도 예수를 영접해서 우리 속에 예수가 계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었으니까, 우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있으니까 영광이로다. 그래서 영광을 나타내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2장 물로 포도주 만드시는 그 표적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광을 나타내신 것이 뭐예요? 기적이라는 거예요. 기적. 기적이 나타났으니까 하나님이 하셨다. 그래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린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9장 중풍병자를 고친 사건에서 무리가 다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기적을 통해서 영광을. 좋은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 높여드리고 예물 드리고 예배 드리고 찬미하고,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입니다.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자기 죄나 부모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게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소경된 자가 고침받고 눈을 뜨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내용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병든 나사로에 대해서 예수님이 들으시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뭘 받으셔요? 영광을 뭘 받으신다고요? 영광을 받으시게. 병든 것이 영광이 아니에요. 병을 고쳐야죠. 병든 채로 이렇게 내가 팔자라니 그러지 마시고 질병을 고쳐주시도록 예수 앞에 나가고 예수의 보혈을 발라요. 예수님 너무 의학이 발달되고 약이 좋은 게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다니까요. 예수를 믿어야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시지만은 믿음으로 고치는 병이 많아요. 그래서 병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 이건 죽을 병이 아니다. 이거는 영광을 위한 병이다. 고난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당하는 실패나 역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개선해 주시거나 해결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문제가 우리 속에 없을 수는 없어요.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영광 가운데 나타나시기 때문에 그래서 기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기적을 믿습니까? 아멘. 기적이 있습니다. 운명 팔자 타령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믿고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기도하셔서 여러분이 성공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자가와 고난을 통해서 영광이 나타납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난 같은 건 싫어해요.
그래서 고난 없이 영광을 추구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아주 나쁜 겁니다. 그거는 죄입니다. 세상 영광은 영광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그 화려한 불빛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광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데 세상에는 영광이 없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헛된 영광을 구하며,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헛된 영광을 구하는, 다 그래서 솔로몬도 그 고백하기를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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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 1장 5절 말씀 같이 고백해 봅시다. 시작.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한 절에 5번 헛되, 인생이 헛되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헛된 인생을 헛된 영광을 위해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보시라고요. 왜 인생이 헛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과 능력을 주시는, 어차피 가는 인생 아닙니까? 어차피 다 내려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시간도 내려놓고 일도 내려놓고 주일날은 일하지 마세요. 그냥 다 내려놔도 안 죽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게 얼마나 아버지 기뻐하시는 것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주의 교회에 나와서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해서 세상의 능력과 세상의 모든 헛된 것을 취하지 않고 죄 짓지 않고 죄를 이기고 시험 들지 않고 환난과 역경 속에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No cross no crown이라는 서양 속담이 있습니다. No cross, 십자가를 말하죠. 십자가 없이는 크라운, 영광이 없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고난도 역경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절대로 고난 가운데서 위축되지 않는 겁니다. 죽겠다고 하지 않습니다. 사는 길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을 믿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 절대로 실패하는 인생이 우리는 없는 거예요. 그게 예수 믿는 삶의 강한 능력이죠. 이 능력이 어디서 오느냐? 영광에서 온다는 거예요. 그 영광은 능력으로 온다 그래요. 기적으로 나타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계시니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임마누엘 영광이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무슨 걱정이요? 무슨 일이 두렵습니까? 담대하고 세상을 견디고 이겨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영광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 성경에 여럿 있는데 이들이 다 멸망의 선봉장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보니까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 높은 곳에 앉아서 백성에게 연설할 때 백성들이 막 크게 소리를 치면서 박수를 치며 신의 소리로다, 신이 임했다 그러는데 헤롯이 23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읽어보실까요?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은, 벌레 한 마리를 감당하지 못하는 인생인데 헤롯이 높은 자리에 힘을 가지고 권세와 그 영광을 누린들 뭐합니까? 벌레 한 마리도 감당치 못하는 헛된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한 죄에 대해서 그 시대 모든 사람들을 두렵게 하는 기적이, 심판이 나타났다는 것. 다니엘서 4장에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큰 도성을 건축하고 내가 다 내가 했다 이랬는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느부갓네살 왕이 쫓겨났어. 그래서 소처럼 짚을 먹고 밤이슬에 몸이 젖고 머리카락은 독수리 머리처럼 길게 자랐어. 그래서 광야에 나가서 회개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을 인정하게 된다는 다니엘서 4장을 읽어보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는 권세자의 멸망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나비가 되려고 애벌레 한 마리가 나뭇가지에 매달려서 오랜 인내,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애벌레는 나비가 화려한 나비가 되고 싶은 거예요. 금빛 찬란한 날개를 단 나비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애벌레가 가지 끝에 달려서 참아야지, 참아야 해, 참자, 참자, 화려한 날개를 단 나비가 되면 이 모든 고난을 다 보상받을 거야. 화려한 날개를 달게 되면 보란 듯 세상을 날아다닐 거야. 그렇게 애벌레는 인내의 시간을 다 채우고 금빛 날개를 단 화려한 나비로 변신을 했습니다. 애벌레가 나비가 된 것이니까 거듭난 것이고 성공한 거죠. 다른 모든 애벌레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보란 듯 날개를 저어서 창공을 유영하였습니다. 가고 싶은 데를 마음대로 가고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있고 저 꽃에 앉아서 꽃내음에 취하고 대자연과 조화롭게 일체가 되었어요. 얼마나 화려하고 아름다운 그런 영광입니까? 그러나 문제는 애벌레 때 생각하지 못했던 문제가 있습니다. 나비의 천적들이 온 환경 속에 두루 퍼져 있다는 겁니다. 애벌레 때는 나뭇잎 한 장만 있어도 그 뒤에 숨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추하게 생겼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어. 먹을 거리도 안 돼. 이게 새들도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화려한 나비로 변신하자 이제는 여기저기 포식자들의 눈에 띄게 되었습니다. 새들의 눈을 피해야 했습니다. 천적들을 피해 다녀야 했습니다. 거미들이 쳐놓은 트랩을 늘 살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곤충 채집가들의 눈에 띄지 않아야 했습니다. 워낙 화려하고 아름다우니까 채집가들이 이런 놈들을 잡아가서 소재를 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 나비가 셋째 날, 3일째 되었을 때에 곤충 채집가에게 잡혔어. 아이의 손에 잡혀서 몸에 바늘이 꽂힌 채 그리고 박제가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유치부 아이들이 보는 동화 이야기입니다. 이 애벌레가 나비 되는 이 비전이죠. 그리고 성공이죠. 세상 사람들도 다 이런 비슷한 유형의 소망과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못한다면 우리가 화려해지거나 우리가 영향력이 있거나 우리가 무슨 대단한 존경을 받거나 뭐 대단한 성공을 취한들, 죄송하지만 그것은 죄죠. 하나님이 없는 모든 것이 죄죠. 죄는 하나님에게서 빗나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은 아예 죄고요. 아주 극악무도한 죄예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 하나님을 목표로 살지 아니하는 거, 하나님이 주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지 못하는 거, 그것은 성공이 아닙니다. 성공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에 있습니다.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같이 읽어봅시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이것이 성도입니다. 바로크 음악의 거장인 요한 세바스찬 바흐는 칸타타를 비롯해서 많은 수난곡들을 작곡을 했습니다. 근데 그 작곡들은 별로 인기가 없었습니다. 다 뭐 교회곡이고요, 연주곡이고 별로 인기가 없었어요. 근데 이 바하는 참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
바하는 음악을 공부했습니다. 화성학을 발전시켰습니다. 또 대위법도 창안하고, 그래서 음악의 아버지라 일컬어지는 후대의 사람들이 만약에 그의 작품이 인기 있게 날개 돋친 듯 팔리고 그랬다면 아마 이렇게 연구 안 했을 겁니다. 뭐가 잘 안 되니까 연구했어. 책을 내고. 그래서 작곡을 하면 이분의 작품에는 특별한 사인이 있는데 그 제목 시작할 때 거기다가 J, J, J 대문자로 JJ를 쓰고 끝나면 거기다가 자기 이름을 보통 쓰잖아요. 그죠? 서명을 하잖아요. 그런데 바하는 제일 끝에다가 SDG 이렇게 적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여러 곡에다가 그렇게 표기를 했으니까 JJ는 알아보니까 Jesus Juva라고 하는 말인데 주여 도우소서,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런 말이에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JJ. 곡을 한 곡 쓸 때 기도하면서 시작하죠. 주 예수님 도와주세요. JJ 이렇게 쓰면 끝나고 자기 이름을 적지 않고 뭐라고요? SDG, Soli Deo Gloria. 뭐예요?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음악의 아버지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공부 잘해서 아니요. 기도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작품을 쓰고, 그래서 바하의 음악 중에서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3번이나 토카타, 푸카, 디잔조 이런 데도 다 이 사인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이 사인이 있는 것입니다. 별로 인기가 없었지만 후대로 갈수록 400년이 가까울수록 그의 작품은 지금도 많은 음악가들이 좋아하고 연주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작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 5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무엇으로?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누가복음 17장에 열 문둥병자들이 예수께 와서 병 고침 받았는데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랬더니 가다가 깨끗함을 10명이 다 문둥병 나병을 고쳤습니다. 15절 그 중에 사마리아 사람 하나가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이게 예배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 주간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또 기적과 능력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 돌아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는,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5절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많은 사람의 감사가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시편 29편 2절 말씀 같이 합독하십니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 예배입니다. 세 번째 찬양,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시편 148절 8편 말씀 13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아멘. 찬송으로 영광을. 이사야 43장 7절 8, 7절 시작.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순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하여 영광을 돌리고 아멘의 삶을 삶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땅에서 아멘만 하신 게 아니라 아멘의 생활을 하셔 죽기까지 복종하셔 십자가에 죽으셨다. 하나님께 영광을. 그래서 빌립보서 2장 말씀 지극히 그 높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어 그 아들을 영화롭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순종으로 예수님의 고난받으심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왜냐하니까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씻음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되었으니까 그 순종을 길이 길이 새겨 또 하나님께서 칭송하셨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우리가 세상 나가서 나쁘게 살면 안 되겠죠. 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이마에 다 이 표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감춰도 세상 사람들이 우리 예수 믿는 교회 권사인 줄 알아. 예, 교회 장로님, 집사님인 줄 알아요. 다 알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 나가서 이렇게 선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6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어제 그 어떤 아저씨가 우리 장로님 집사님들하고 그 정리를 하고 콘크리트를 비비고 그러니까 옆에서 계시다가 와서 명함을 주시더라고요. 아유, 우리 교회는 목사님, 교회는 그 성도들이 다 하는가 봐요. 그분은 업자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돈 받고 일을 하거든요. 그 교회는 돈만 있으면 다 그런 저런 일 다 하는데 우리가 콘크리트 비비고 장로님 <laughs> 다 이렇게 씨하게 하고 차 불러다가 전부 실어서 구석구석 다 조제하고 나무들도 얼마나 그 번성했습니까? 그거 다 쳐가지고 다 실어서 보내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그분이 감동을 받았어요. 아, 목사님, 교회 장로님들은 이렇게 일을 하셔요. <laughs> 보기 어려운 겁니다. 안 믿는 사람 같아요. 뭐 이거 하다가 인사를 하는데 여기서 또 포켓에서 이게 라이터가 뚝 떨어졌어요. 그 내가 라이터 주스라고 얘기했더니 못 줍는 거예요. 목사님 앞에서 담배 라이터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착한 행실을 세상이 보는 거예요. 아이고, 장로님들이 토요일 날, 예, 우리는 토요일 날 와서 봉사하고 이렇게 교회를 섬깁니다. 얼마나 아버지 집을 섬기는 것이 영광스럽습니까? 작업복 입고 앞에 떡 섰더니 어떤 할머니가 박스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고 수레 끌고 가시다가 쉬고 계셔요. 아이고, 어디 등산 다녀오셔요? 그랬더니 아이고, 박스 모으고 <laughs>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걸터 앉아서 이렇게 쉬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이거 장로님하고 둘이서 이거 의자 만들었는데 잘했지요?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 그런 것도 만드시고. 예, 우리가 동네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앉을 데가 없고 그늘도 없고 그래가지고 여기 쉬었다 가라고 이렇게 의자도 만들고 쌀독도 여기다 내놨으니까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그 쌀 좀 가져가 해라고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 이렇게 교회가 좋은 일을 하는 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착한 일을 하니까 세상 사람들도 그 뭐 예수 얘기 안 해도 마음을 열더만요. 주일날 와서 또 교회 오늘 오셨나요? 그것이에요. 식사하고 교회 예배도 목사님 설교도 좀 들어보고 예수 믿고 천당 가셔야지. 요 동네 사시더라고. 자꾸 인사도 하고 우리 교회 자랑도 하고 교회 이름을 바뀌었다 그랬더니 아유, 교회 이름 잘 바꿨다고. 착한 행실, 뭘 하든지 여러분 착하게 선하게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와 은혜의 통로가 빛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러 돌아왔습니다. 감사로, 찬양으로, 순종으로, 착한 행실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들을 오늘도 기쁘게 여기시고 영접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가서 살 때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되게 하옵소서. 능력을 주시고 기적을 베푸시옵소서. 병도 고치게 하시고 세상에서도 유력하게 하시고 성공적인 삶을 살게 하시되 모든 성공과 영광은 아버지의 것인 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헌신하며 주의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 위에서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31장 찬송하겠습니다.